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새해 구정 첫날을 맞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육과 관절을 찔러 쪼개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혼과 여러분들의 몸이 회복되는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글로벌 킹덤 교회, 우리 한국말로는 대한교회입니다. 대한교회 고재덕 이 바나바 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어가 없이 우리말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좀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축복의 메시지는 바로 요한복음 사도행전 2장 28절입니다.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렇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게 되면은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이 우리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깨닫게 하십니다. 알려주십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너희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Your young man will see vision. 그렇습니다. 우리 텔레비전 얘기하지요. 사실 가까이 있는 걸 보는 게 아닙니다. 아주 이 멀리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지요. 아울러 늙은이는, 너희의 나이가 든 사람들은 꿈을 꾸리라. Your old man will dream dreams. 오늘 어떻습니까? 여기에 젊은 분들이 들어오셨습니까? 환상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좀 본인 스스로 좀 연세가 되셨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늘 한 해가 마무리할 때 고린도 전서 12장 31절 12월 31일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 날짜에 맞는 성경 구절을 종종 찾습니다. 제가 결혼을 2월 25일 날 했거든요. 그때가 사실은 우리나라의 노태우 대통령이 대통령에 취임할 당시였는데요. 그런데 제가 결혼을 했는데 와, 마치 온 천하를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붙잡은 말씀이 창세기 2장 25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 배필을 허락하셔서 같이 지금 생활함에 있어서 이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자. 저는 이 날짜에 따르는 성경 구절을 종종 찾습니다. 제가 대학 시험을 78년도에 치고 처음 떨어졌습니다. 그때 발표날이 12월 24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 날짜에 맞는 성경 구절을 한번 찾아봅니다. 그때 당시에 잠언서 24장을 읽었습니다. 잠언은 솔로몬의 지었습니다. 우리 김선호님 7.8기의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니까 여기에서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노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는 그때 그 내용을 보고 앞으로 7번 더 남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7.8기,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것이니까요. 어쩌면 이 말씀은 저의 인생의 이 모토가 되어졌습니다. 7.8기, 예, 잠언 24장 16절 말씀. 그러다 보니까 인생에 넘어지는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좀 어떻습니까? 학창시절 공부 잘 하셨습니까? 또 저는 연애에도 실패했습니다. 또 저는 제 꿈이 이 축구 선수였습니다. 사실은 한국의 차범근 이전에 위대한 스타 이회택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1976년에 포항제철에 축구 감독으로 계셨는데요. 그분을 좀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공을 차고 싶다고 했습니다. 추천서를 하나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축구 선수로 입문을 했습니다마는 석 달 이 볼보이를 해보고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닫고서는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늦게까지 이 스포츠 선수의 꿈을 갖고 거기에만 전념하고 있다 보니까 머리 별로 든 게 없었습니다. 결국은 한 번 떨어지고 두 번 떨어지고, 그때 당시에 모토가 뭡니까? 재수는 필수고 삼수는 선택이다. 결국 삼수까지 했지만은 떨어지고 군대를 가게 되지요.
와우, 정말로 막막합니다. 인생에 이렇게 좀 실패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이 성경을 좀 가까이 했습니다. 왜냐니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와, 이 성경이 나를 교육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길로요? 이 바른 길로요. 의의 길로요. 그래서 저는 이 성경을 통해서 책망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나의 게으름에 대해서, 나의 나태함에 대해서, 나의 습관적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도. 왜냐하니까 내 마음에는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싸우고 있거든요. 하나는 선을 행하자는 마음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악으로 달려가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바로 이 두 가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지요. 원하는 바 선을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바 내가 악을 행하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스스로 탄식했습니다. 그리고 무너졌습니다. 분명히 로마서 7장에서는 탄식이 나왔는데 로마서 8장 1절 넘어가면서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과거에 어떠한 삶을 사셨든지 간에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에게 이 죄의 문서를 도말해버리고 의의 정서를 우리에게 생명의 정서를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 안에 이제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그전에는 열등감이 너무너무 컸지요. 근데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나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확신이 있으니까 내 안에 자존감이 점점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 실패하던 삶에서 늦게지만 대구 한의대 이 동양철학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때가 1988년입니다. 그래 어떻습니까? 이 대학에 엄청나게 사실 데모가 많을 때죠. 예. 그 가운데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험을 쳤는데 너무 좋은 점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장학금을 제 평생 처음으로 받아봤습니다. 또 그게 계기가 돼서 1년, 2년, 3년, 4년 장학금을 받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는 제 이 비어있는 이 지식들을 철학으로 좀 채우게 됐습니다. 동양 철학이 또 의외로 여러분 재미있습니다. 한국인의 의식 구조와 함께 그리고 이 중국의 이 고사성어들, 사실 한자를 공부를 열심히 안 해갖고 잘 다나 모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사람들이 태어날 때에 생이지지가 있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의 율곡 이 같은 사람은 사실 천재라고 얘기했습니다. 아울러 학이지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퇴계 유향 같은 선생입니다. 학이지지는 이 들으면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권위지지입니다. 권위. 아주 애를 써야지 이 알게 되는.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로 이 권위지지입니다. 그런데 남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이 권위 불학도 있을 수 있습니다. 좀 이런 이야기들이 제게 굉장히 이 매력적이었어요. 아울러 유붕이 자원방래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학이 시습지 이 불역열호와 배우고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런 것들이 제 안에 좀 들어오는데, 근데 저는 크리스찬이잖아요. 여기 지금 주로 유교입니다. 유학이니까요. 아울러 불교가 있지요. 그게 도교가 있습니다. 때로는 많이는 아니지만 이 주역을 통해서 이 역수를 조금은 좀 알게 되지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이 동양 철학을 공부하면서 계속 성경을 비교했습니다. 공자의 제자와 예수의 제자를 비교해 보는 겁니다. 공자의 이 말씀과 예수의 말씀을 대조해 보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동양 철학은 윤리였습니다. 도덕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윤리와 도덕을 넘어섰습니다. 여러분, 윤리는 우리의 마음을 얘기하죠. 이 우리의 지금 양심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로 이 양심 속에 있는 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영과 육과 혼이 있는 것이거든요. 제가 얼마든지 여러분을 혼적으로 감동, 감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지적인 능력과 이 온 마음의 열정을 다하면 많은 사람들이 감동합니다. 그런데 이것으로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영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제 부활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님이 오지 않는다. 이미 가르쳤죠. 그리고 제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그 보혜사 또 다른 지금 대변인입니다. 그 보혜사를 너희를 돕는 자죠. 보혜사, 돕는 자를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바로 그분이 성령님입니다. 그 성령이 임했을 때에 두려워 떨던 제자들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일어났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도 이 구약의 바로 성령의 충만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이 영, 성령님을 좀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I can do everything through him who give me strength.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주의 성령이 그 안에 가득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안 되는 일도 하나님의 이 성령님이 여러분 심령에 오시게 되면 여러분, 그 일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with man, this is impossible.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but with God, all things are possible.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저는 사실 어제 1시 거의 반까지 좀 이 챗GPT와 대화하면서 논문을 하나 썼습니다. 그게 어느 만큼 영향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이거 제 힘으로 못하죠, 사실. 그런데 읽었던 책들이 있었습니다. 세무엘 헌팅턴의 문명의 충돌, 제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울러 또 하나의 책 제목이 칼빈주의의 자유사상과 칼빈주의의 사상과 자유사상. 우리 최기영님 반갑습니다. 그 책을 읽었을 때 분명히 지금 문화에 대한, 문명에 대한 책이었습니다. 이 제목 자체가 문명의 충돌이니까요. 결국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 문명 간의 충돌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 영국의 문명하고 미국의 문명이 다릅니다. 미국의 문명하고 이 중국의 문명이 다릅니다. 이것이 또 종교적인 차이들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명들은 결국 바로 이 정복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들 때문에 부딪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부딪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부딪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적지 않은 이 문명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문화의 차이들이 있지요. 이념의 차이들, 종교의 차이들, 사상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우익과 이 좌익의 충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남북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이 동서를 이렇게 나누는 데는 적지 않은 이념의 차이들, 바로 이 철학의 차이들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을 통과해야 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그분들의 논리를 갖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분들의 이 정의를 갖고 있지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전통주의에 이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걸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니까 이것은 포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말은 차별금지법이라고 얘기하죠. 지난 1월 6일 날 최혁진 무소속 의원과 이 민주당 8명의 의원이 내어놓은 민생개정법. 이 개정법에 따르면 여러분, 와우, 지금 통일교 신천지는 말할 것도 없고 기독교, 불교, 천주교 모든 종교들의 이 교회들, 불교 제단들이 해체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겉으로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사이비 종파를 좀 제거하기 위해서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역사적으로 봐도 여러분, 이 정치가들이 정직하지를 못했습니다. 누구를 뭐 말할 것도 없이 말입니다. 말은 국민을 위한 것이지만 국민을 위해 한 정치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산 정약용이 목민심서를 썼죠. 바로 이 목은 민을 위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다스리는 자들은 말은 민을 위해서 있는데 이 자기들이 다 주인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여러분 뒤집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고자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변함이 없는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은 높아지고자 하면 낮아져라, 종이 되라고 했거든요. 살고자 하면 죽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혈기가 죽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정욕들이 죽고 있습니까? 죄를 향한 그런 욕망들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젊은이들이 이것 보고 이것을 죽이라 하면 이 젊음을 다 죽이라는 똑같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여러분의 이 야망, 여러분의 이 정욕을 절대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선하게 사용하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비결을 이 사도 바울이 알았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지게 될 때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오늘 잠언서 24장 16절을 말씀했습니다마는 우리 모두는 많은 경우 넘어지는 자들입니다. 내 힘으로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도움이 옵니다. 주님의 성령의 능력이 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일어날 수 있습니다. 2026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사막에 길을 내고 광야에 강을 내시는 이사야 43장 19절의 말씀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바로 이런 축복됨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바로 이 구정 첫날 이곳으로 돈 우리 믿음의 식구들 한 분 한 분들, 교회를 떠나가서 이게 뭔가 하고 들었던 한 분 한 분들에게도 이 같은 은혜와 복, 젊은이들에게는 환상을, 나이가 드신 우리 중년들에게는 이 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제일 좋은 길을 너에게 보이리라 하신 것처럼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구정 때는 오늘 이런 이 정도에서 짧게 좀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내일 또 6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